유명 아이피의 게임들을 모바일로 제작하는 것은 이제는 흔한 일이죠. 그리고 그런 게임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욕을 겁나게 많이 먹는다는 거죠. 디아블로 이모탈이 발표됐을 때 반응은 그야말로 처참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제인 포켓몬 유나이트의 발표도 마찬가지죠. 닌텐도의 포켓몬 다이렉트에서 포켓몬 유나이트가 발표되자마자 무수한 비추의 폭탄과 함께 여론이 떡락했던 게 엊그제 같습니다. 이번 포켓몬 유나이트도 크로스플레이 지원에 기본적으로는 모바일을 타겟으로 잡은 만큼 모바일 하면 어디? 역시나 중국에서 개발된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 텐센트 또 너야? 게이머들 입장에서는 왜 자꾸 진수성찬에다가 중국 뿌리냐고 반감이 들 수도 있겠지만 기업들 쉴드 좀 치자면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중국이 모바일 쪽 기술력은 앞서가고 있는 상황이고 또 달달한 차이나 머니 먹으려면 중국 기업 끼고 개발하는 편이 중국 시장 진출에 유리하니까 기업의 입장에서는 당연한 선택이겠죠. 드디어 그 포켓몬 유나이트가 이제 유저 공개 테스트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닌텐도 e샵, 지금은 일본 e샵 한정으로 누구나 이용 가능하도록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일본어의 장벽이 있기에 플레이하는데 어느 정도 어려움이 있다는 거 전해드리고 롤켓몬이냐 포오스냐 불리는 이름은 많지만 그래서 포켓몬 유나이트가 어떤 게임인지 게임 플레이, 그래픽, 과금 요소 이런 것들을 직접 플레이해본 입장에서 우리 한번 같이 짚어가보도록 하죠.
피카츄?
게임을 플레이하기 앞서 유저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일단 거부감이 없어야겠죠. 많은 분들이 우려하던 짝퉁 중국산 게임 같던 유저 인터페이스는 상당히 세련되게 변했습니다. 꽤나 직관적이고 화면을 더럽힌다는 느낌도 받지 못했고요. 일본어를 전혀 모르는 제가 플레이하는데도 큰 어려움이 없었으니 버튼들은 있어야 할 곳에 있고 디자인적으로도 크게 거슬림이 없었습니다. 아, 이렇게 보면 그런가 싶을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보면 오우, 선녀네. 게임 내에 이것저것 많은 기능들이 존재했지만 그것은 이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플레이 면에서는 어떨까요? 게임이 어떻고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은 다른 유튜버분들이 훨씬 더 잘 말씀해 주셨으니 저는 플레이의 감상을 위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처음 느꼈던 것은 굉장히 빠르다. 히오스의 유일한 장점이죠. 많은 부분에서 히오스를 떠오르게 만드는 점이 있었는데요. 미니언이 존재하지 않기에 히오스에서 미니언을 뺀 것 같은 느낌도 받았고 반대로는 롤이나 히오스와는 달리 방어타워가 존재하지 않기에 싸움을 거는데 부담이 적다는 점도 있었죠. 히오스의 장점이자 단점이 한타를 끊임없이 강제한다는 점이었죠. 수시로 튀어나오는 중립 오브젝트들은 한타를 굉장히 강제하였지만 포켓몬 유나이트에서는 한타를 강제할 만한 상황이 그렇게 자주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롤에 있어서 협곡의 전령과 비슷한 포지션의 중립 몬스터가 존재하긴 했지만 어디까지나 우르르 몰려가서 먹는 느낌이 아니라 여유 있을 때 혹은 불시에 쉽게 처리 가능하기에 기본적으로 이 중립 몬스터를 위한 싸움은 일어나겠지만 그것이 협곡의 전령과 같이 엄청난 이득을 가져다주는 정도는 아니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 이놈이 성능이 얼마나 좋은데 이득이 아니라고? 이 중립 몬스터가 성능이 상당한 건 맞는데 어차피 맵의 아래 위로 두 개씩 나오는 상황이고 힘의 균형이라는 게 보통 한쪽을 먹게 된다면 한쪽은 내주는 경우가 많아서 굳이 따지자면 히오스의 용병과 같이 어차피 서로 하나씩 나눠 갖는 상황이 일반적으로 일어나고 두 쪽을 다 먹는 것처럼 one side한 상황이 나오면 이미 상당히 유리한 상황일 테고요.
그래도 힘 좀 써서 두 쪽 다 먹는 게 우리 팀 입장에서는 가장 베스트겠죠. 유일하게 한타를 정말로 강제하는 상황은 역시 롤이라면 바론에 해당하는 보스 몬스터가 등장하는 시기겠죠. 이 보스 몬스터의 등장은 게임의 분위기를 상당히 바꿔버립니다. 그 보스 몬스터를 잡든 잡지 않든 게임의 역전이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는 시간이기도 하고요. 게임은 기본적으로 제한시간 십 분이라는 상황에서 마지막 이 분을 남겨놓고 게임 부스트 타임이 시작됩니다. 이와 동시에 보스 몬스터가 나타나게 되는데 그때 득점을 하게 되면 득점은 두 배의 점수로 기록됩니다. 득점을 위한 재료인 몬스터볼을 적당한 타이밍부터는 모아놨다가 마지막 이 분에 쏟아놓으면 그게 그대로 역전으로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엄청나게 압도적인 상황이 아니라면 어느 정도 많이 유리하더라도 게임을 끝날 때까지 긴장을 풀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많은 게임을 플레이하는 동안 마지막 이 분에 역전을 당하기도 하고 아니면 불리한 상황에서 역전을 하기도 하고, 나쁘게 보면 수련의 메타, 좋게 보면 역전의 기회. 저는 이 이 분이 전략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긴장감 있는 시간으로 느껴지기도 하고요. 여타 게임들이 점점 더 단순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 정도면 에이오에스 장르에서 easy to learn, hard to master의 정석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히오스에서 차용을 했던 스킬 특성 시스템도 히오스처럼 복잡하지는 않지만 몇몇 캐릭터들은 스킬 트리별로 확실히 캐릭터의 변화가 느껴졌고요. 그러면서도 선택지를 많이 주지 않다 보니 큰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되죠. 컨트롤도 기본적으로는 타겟팅 스킬이 아닌 스킬들조차 오토 타겟팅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모바일 환경에서는 세세한 조작을 할 필요감이 줄어들었고요. Hard to master라는 점에서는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원한다면 그 스킬들을 직접 타겟팅할 수도 있다 보니 예측샷처럼 세세한 조절을 위해서는 꼭 직접 타겟팅을 해야 할 필요성이 있었죠. 또한 플레이 면에서는 단순해 보이지만 은근히 생각할 거리가 많았습니다. 십 분이라는 상대적으로 짧은 시간이다 보니까 게임이 정말 빠르게 진행되고 전략적으로 내가 가진 포인트를 언제 사용할 것인지 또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도 게임이 진행되는 내내 빠르게 이루어져야 했죠. 나중에는 게임이 고여갈수록 이런 포인트를 사용하는 방법과 시기에 대한 정석 또한 연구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픽 등의 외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저는 과하지 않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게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는 과하지 않다라는 그나마 짠 점수가 나오는 거지, 포켓몬 게임들과 비교하면 얘기가 많이 달라져요. 포켓몬 제작사 게임프리크가 그래픽에는 신경을 잘 안 쓰는 건지 출시 예정인 포켓몬 사 세대 리메이크나 이전에 출시되었던 게임들도 그 시기 다른 콘솔 게임들에 비해서는 초라한 모습을 보여줬죠. 근데 포켓몬 유나이트? 지금은 물론 콘솔에서 플레이하고 있지만 모바일 환경에서 이 정도면 상당히 만족스러운데? 오히려 이때까지 봤던 포켓몬 중에 가장 깔끔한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외주를 주니까 더 잘 만들지? 자, 타격감 얘기도 빠질 수 없죠. 최근에 출시된 제이엔알알은 저한테는 너무 과하게 느껴졌습니다. 자, 어떤 방법보다도 쉽게 타격감을 만드는 방법 중에 한 가지가 스킬 타이밍에 맞춰서 화면을 흔드는 연출을 들 수 있겠는데 제이엔알알은 제 입장에서 너무 과했어요. 스킬을 쓸 때마다 매번 흔들어 제껴서 화면 자체가 더러워진다는 느낌을 받기도 했고요. 그에 반해 히오스는 음... 타격감 자체가 없죠, 이거는. 그런 면에서 극찬을 줄 만한 타격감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스킬을 맞추고 있다, 공격을 하고 있다 라는 느낌이 확실히 전해진다는 거는 어느 정도 성공적인 타격감을 만들어냈다고 봐야겠죠. 플레이어들이 가장 궁금한 건 역시 과금 요소겠죠. 자, 어떨까요? Pay to win이냐고요? 현재 베타에서 확인한 모습으로는 과금 요소 뭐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다른 포켓몬들을 전부 얻고 싶은 사람이 아니라면 굳이 과금까지 해가면서 포켓몬을 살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베타 테스트다 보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하고 유료 재화들을 퍼주긴 했지만 그걸 제외하고서라도 플레이하면서 얻는 재화들로 충분히, 아니 충분히의 수준이 아니라 그냥 다른 유저들과 쓰는 포켓몬만 다르지 뭐 거의 동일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담이지만 저는 무과금도 가능하다 이런 말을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요새 모바일 게임에서 보여주는 무과금도 가능하다, 이건 완전 기만 그 자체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무과금도 가능하다는 말을 쓰려면 차라리 지금 보이는 이런 게임을 가져와서 사용해야 되지 않나 싶었습니다. 유일하게 돈을 쓸만한 요소는 이제는 너무나 평범한 배틀 패스나 스킨 또는 포켓몬을 빨리 구매하고 싶다 할 때 사용하게 되고 그것이 pay to win으로 이어질 수 있는 여지는 적어 보였습니다. 한 가지 꺼림직한 부분이 있긴 했는데 롤에 있어서 옛날 룬과 비슷한 느낌으로다가 포켓몬의 장비를 장착해 줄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은 굉장히 미미한 효과를 주고 있는데 나중에 혹시라도 이게 과금과 연관이 된다면 초반 라인전에서는 굉장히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을 텐데 얘네가 정신 나가지 않는 이상은 이걸 과금과 연관짓지는 않겠죠. 아주 살짝 걱정이 되는 정도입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모바일 게임답지 않았습니다. 칭찬이에요. 생각보다 게임의 시스템적 기반이 단단하게 만들어져 있었고 그것들을 통해 다른 에이오에스들과 차별화를 줄 만한 부분이 분명히 존재했고요. 다른 에이오에스 게임에 포켓몬 스킨만 입힌 게임은 확실히 아니라는 거죠. 게이머들의 입장에서는 이때 많이 실망했겠지만 얘네들이 이걸 자랑스럽게 발표한 이유가 있기는 했구나 했던 시간이었습니다. 한 가지 우려가 되는 건 에이오에스 장르가, 특히 모바일 에이오에스 장르가 이천이십일 년에 충분히 자리 잡을 수 있는 장르인가 하는 우려가 생기긴 했습니다. 십 년이 넘도록 아직도 롤이 건재하기는 해도 피씨 쪽에서는 신규 에이오에스의 진입 자체가 힘든 상황이기도 하고 모바일에서는 이미 한번 유행이 지나갔던 기차이기도 하죠. 물론 오랜 기간 주목할 만한 신규 에이오에스가 없었다는 점에서 새로운 게임이 등장하는 게 게임계에 어떤 바람을 불어올지, 이런 관점에서 플레이하는 입장에서도 아니면 그냥 게임을 좋아하는 입장에서도 포켓몬 유나이트를 흥미롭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